꽤 싼 편, 싼 편은 아니야.
백칠십 센티미터 키가 있는 것 같아.
칠십 센티미터는 뭐야? 칠십 센티미터?
이만, 이만한 거 아니야?
키가 이만한 거.
야, 그럼 차라리
내 하반신만
내,
헬스를
하면
내 동생이랑 거의 비슷한 거 아니야?
나야. 너 동생이 몇 살이야?
자, 가자.
여섯 살.
칠십 센티미터라고?
자, 얘들아, 새 단원 들어갈게요. 단원 이름이 뭡니까?
소수의 나눗셈.
소수의
오케이, 소수의 나눗셈. 우리 뭐 나눗셈은 다 할 수 있을 거니까 아마 여기도 문제는 없을 텐데, 어, 너희가 은근히 숙제 풀면서 소수가 나왔을 때 아이고 그냥 나눗셈 해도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한번 해본 적이 꽤 있을 거야. 내가 보기엔 인, 있어 보이더라고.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클리닉실에서도 너희가 이제 한 번씩 여쭤봤을 거예요. 클리닉 쌤한테. 이거 이렇게 나눗셈 해도 되는 거예요? 했는데 오, 맞아. <laughs> 해가지고 어, 음, 그치, 그치.
아니, 선생님 근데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했어요.
사실은 그 소수의 나눗셈을 그때 당시에 그거를 몰랐어도 그거 말고 그 당시에 도움되는 방법이 분명 있었을 텐데 너희는 꼼수를 써가지고 미리 해봤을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너희가 미리 경험해봤듯이 아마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기는 소수의 나눗셈이긴 하지만 소수 나누기 자연수거든요. 그래서 식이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여기에서 소수의 나눗셈 방법을 정확히 머릿속에 들고 가셔야 이 학기에 나올 소수 나누기 소수가 안 헷갈려요.
네?
지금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거든. 자연수로 나눠요. 이 학기는 소수로 나눠요.
육 학년 이 학기요?
전부 다 잘.
소수끼리, 어, 육 학년 이 학기.
아, 어렵네.
선생님, 그러면,
그래서 요 단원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그런 경우는 없어요.
아, 빨리 말.
어떤 경우요?
이, 이제 한, 어,
시작했다.
이제 시작할게.
이 점, 이 점 팔 나누기 삼 이런 거는 없어요. 막 이렇게 안, 안 맞아 떨어지는.
오늘 하겠죠? 하겠죠, 하겠죠.
그거 안 맞아 떨어지는 거.
자, 어, 그거 얘기할게. 오늘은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까지만 할 거고, 다음 시간에 안 나눠 떨어지는 경우, 나눠 떨어지지 않는 경우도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네.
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판단해야 할지는 차차 보도록 하고요. 일단 차례대로 해봅시다. 자, 어, 오십육 쪽이죠?
네.
오십육 쪽 잘 준비를 해놓고,
나 제일 싫어하는 거다.
자, 어, 한번 예시를 볼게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만약에, 어,
오.
자, 요거를 우리한테 시켜. 이거 쉽죠? 얼마입니까?
백이십이.
백이십이.
그치, 백이십이.
백이십이.
자, 그리고 이거 얼마입니까?
이백사십사.
그치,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사.
오케이. 자, 그리고
일?
미.
일 몰라.
이거 얼마입니까?
백이십이.
오케이. 자, 우리 이 세 식의 관계를 좀 볼까 해요. 나눗셈 식에서 뭐가 변했을 때 뭐도 변하는지, 어떻게 변하는지, 똑같이 변하는지 다르게 변하는지 그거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식 보면은 나누어지는 수가 변해요? 나누는 수가 변해요?
나누는 수.
그치? 여기 둘 중에서는 나누는 수가 변하지. 어떻게 변했어? 이로
이로 변했어요. 나누어져.
나누어졌어요. 그쵸? 여기가 나누기 이 된 거지? 그쵸?
네.
그리고 여기 나누는 수가 줄어들었을 때 몫은 어떻게 돼요?
늘어났어요.
얼마나 늘어났어요?
곱하기 이.
어, 두 배가 되죠. 그쵸? 그래서 우리 나눗셈식 생각해보면, 그 나눗셈 상황 생각해보면 여기서 적게 나누면 몫은 커져요.
네.
이 말 일상에서도 적용될 법하죠.
네.
어, 적게 나누면 한 묶음에 들어가는 개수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죠?
네.
이 관계를 그래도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둘째, 셋째도 보자. 이번엔 무슨 수가 변했어요? 나누?
나누는 나누는 수?
나누는 수. 나누어지는 수. 나누어지는 수가 변했지. 얼마나 변했어?
나누기 이.
그치, 나누기 이 됐어. 자, 이때 몫은 어떻게 돼요?
나누기 작아져요.
어, 얘도 작아져요. 응, 얘도 작아져요. 나누기 이가 되죠. 그러면 나누는 수가 줄어들면 몫은 커지는데 나누어지는 수가 줄어들면 몫도 줄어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 소수의 나눗셈에서는 여기 앞에 원래 자연수였던 것을 여기를 소수로 바꿀 거거든요. 그럼 자연수가 소수된다는 건 작아진다는 거야, 커진다는 거야?
작아져요.
작아진다는 거지. 자연수가 소수된다는 거니까. 그래서 앞에가 작아지면 몫도 작아질 거라서 얘가 소수되면 몫도 소수될 거예요. 그 관계를 너희가 이제 적용을 할 거고, 그럼 한번 바로 해볼게요. 여기서 자, 이거 한번 보자. 일단 요거는 일단 이백사십사 나누기 이랑 거의 똑같긴 해요. 이백사십사 나누기 이가 뭐였지?
백이십이.
백이십이, 그치? 그럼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 소수 몇 자릿수 됐어?
한 자릿수.
그치? 얘들아, 그럼 생각해봐. 원래 이백사십사인데 이십사 점 사 됐어. 이거 몇 배 됐다고 우리가 표현하죠?
영 점 일 배.
영 점 일 배. 영 점 일 배. 십분의 일 배. 그쵸? 아니 뭐 십으로 나눴다고 하던지. 자, 여기가 변하면 몫도 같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뭐 여기 앞에가 영 점 일 배 됐으면 몫도 몇 배 된다는 거야?
영 점 네.
어, 영 점 일 배. 그럼 여기 몫 얼마 돼야 돼요?
십이 점 이이.
그치. 네, 십이 점 이. 이거야. 그래서 사실 그냥 앞에가 소수 한 자릿수면 몫도 소수 한 자릿수 만들면 돼요. 그래서 바로 변형을 시켜보면 이건 얼마겠어요?
그럼 일 점
십일 점 이이.
일 점 이이.
그치, 일 점 이이. 소수 몇 자릿수 만들어요?
두 자릿수.
그치, 소수 두 자릿수. 우리도 소수 두 자릿수. 할만하겠죠?
네.
계산은 굉장히 쉬울 거고요. 나눗셈 할 줄 알면 다 맞을 겁니다. 네, 나눗셈 할 줄 알면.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연수의 나눗셈 관계를 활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아마 우리더러 시킬 수도 있거든요. 를 분수의 나눗셈? 얘들아, 그럼 둘 중에 뭐를 분수로 바꾸라는 거겠어?
나누는 수.
나누는 수?
지우는 수.
<laughs> 나누어지는 수. 그렇죠? 그래서 아마 얘가 분수로 바뀔 건데 이거 분수로 좀 바꿔봐. 분의 이백사십사. 이거 분수로 바꾸는 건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어. 그럼 이거를 나누기 이 하란 소리네? 우리 분수의 나눗셈 배웠지?
네.
이거 이를 뭐랑 나누기로 했지?
이분의 일로 바꿔서.
아, 물론 곱셈으로 바꿔도 되지만 나누어지면 나눠도 되잖아.
아,
곱셈으로 안 바꿔도 되잖아. 안 바꾸면 이거 이랑 뭐랑 나눠?
이백.
일분의 이로 바꿔서 이백사십사랑.
그치, 이백사십사랑 나누는 거. 분자 나누기 자연수 했던 거 기억나?
네.
어, 그래서 자연수가 분자의 약수면 분자랑 나누어지면 굳이 곱셈으로 안 바꾸고 그냥 분자 나누기 자연수 했었거든. 그래서 분모는 가만히 두고 이백사십사 나누기 이, 이거 우리 배웠던 거예요. 요거 계산하면 뭐 돼요? 뭐분의 뭐?
십 분의 백이십사.
그치, 십 분의 백이십이.
아, 백이십이.
그치. 근데 원래 우리 분수의 나눗셈이면은 약분을 했죠.
네.
근데 여기서 약분을 해봤자 우리는 소수로 써야 되기 때문에 다시 여기로 돌아와야 돼서 음, 약분 안 합니다.
영.
그래서 답이 뭐가 나와요 또?
일 점 이.
십이 점 이.
그치, 십이 점 이. 어. 그래서 만약에 분수의 나눗셈으로 하세요 하면은 나누어지는 수를 분수로 바꿔가지고 분자 나누기 자연수에서 소수로 마무리하면 돼요. 그리고 아유 에라 모르겠다, 나 그냥 바로 계산하고 싶어. 이것도 귀찮고 이것도 귀찮아. 그럼 우리는 세로셈이 있겠죠, 우리에게.
어,
세로셈을 보통 제일 많이 쓰겠죠. 그래서 이백이십사 점 사 나누기 이면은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거 소수점만 없으면 진짜 껌이잖아, 그치?
네.
그럼 우리 똑같이 하면 돼요. 그냥 일상에서 하듯이 일, 이 쓰고 사 하고 이 하고 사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소수점을 만났지.
네.
원래 소수점 없어서 일상이랑 똑같이 하다가 이제 소수점이 등장했잖아. 요거를 그 자리 그대로 찍어주시면 돼요.
아.
어, 자리 안 바꾸고 그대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사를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이해돼요?
네.
오케이. 자, 식 바로 바꿔볼게.
자리는 그냥 안 옮기는 거예요, 그럼?
응?
네? 자리는 안 옮겨요? 소수점.
자리, 어, 안 옮겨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위로 올려주면 돼요. 아주 쉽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몫이 뭐라고 시작돼요?
삼,
몫이 뭐라고 시작돼?
일,
일, 그쵸? 삼, 팔 내려오고 그 다음
이, 이,
이. 이.
그 다음 이 남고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이,
점 위로 올려.
점 그대로.
그치? 그대로 그 자리에 그대로 찍어요. 그 다음에 육 내려오죠?
네.
얼마야?
팔,
팔, 이십사 하고 이 남고 사 내려오지?
네. 팔, 팔,
그래서 또 팔.
팔.
그래서 답은 뭐예요? 몫은?
십이 점 팔팔.
십이 점 팔팔.
그래서 여기도 나누어지는 수가 소수 두 자릿수였잖아. 그래서 몫도 소수 두 자릿수 나와야 돼. 그래서 너희 숙제할 때 아, 이상하다. 여기는 분명 소수 두 자릿수인데 왜 소수 한 자릿수 나오지? 하면은 의심은 한번 해봐요. 의심은 한번 해볼 수 있어.
선생님, 그러면은 그 그냥 나누기 하고 그 다음에 소수점 찍어도 돼요?
응. 나누기. 네, 뭐 상관없어요. 근데 그랬다가 소수점 안 찍어서 비 내리는 애들 진짜 많이 보긴 했는데 자신 있으면 하세요.
어, 저 나누기 못하는데 저 십사 나누기 이를 육이라고 썼는데.
아, 십, 십사 나누기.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니요, 진짜 정확한 십사 나누기 이는 아니고 저 일과 십사분의
안 본 것 같아.
음, 뭐요?
아니,
자, 일 번 볼게요. 일 번. 오십육 쪽에 일 번. 얘들아, 단위를 바꾸래. 바꾸라니까 한번 바꿔보자. 센티미터가 미터 되려면 몇 배 해야 되게?
열, 백, 열, 백, 천, 백, 열, 열 배.
열 배. 아, 영, 영 점 일 배. 영 점 일.
어?
우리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거 아직도
열 배.
열 배요!
헷갈려. 그쵸? 얘들아, 일 센티미터 몇 밀리미터예요?
음.
몇 밀리미터예요?
십 밀리리터.
오!
저기 다들 일상에서 자 안 봤어요? 자? 일 센티미터 안에 작은 거 몇 칸 들어있어?
어. 아, 제가
그걸 다섯 개요.
열 칸 들어있죠?
제가 자를 좀 안 들고 다녀가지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대충 찍거든요.
다섯 개요.
아, 이 정도 길이 될 거다 이러면서.
다섯 개 아닌가? 저는 다섯 개 아니에요?
열 개 맞나? 열 개 맞지. 일 센티미터 안에 작은 거 열 칸 들어있잖아.
지워야 되겠다.
그거 그거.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laughs> 됐죠?
아,
다시, 다시 얘기해보자. 센티미터가 밀리미터 될 거면 몇 배?
열 배.
열 배.
열 배. 그럼 여기에다가 열 배 하란 소리고, 그럼 몇 밀리미터?
네.
이백팔십사.
이백팔십사.
어, 이백팔십사 밀리미터. 그래서 밀리미터 나누기 이를 한 거랑 센티미터 나누기 이를 한 거랑 같을지 다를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요거 나눠봐요. 뭐예요?
백사십이.
그치. 백사십이 밀리미터. 자, 그리고 요거 나눗셈 해봐.
십사 점 이.
십사 점 이 밀리미터, 아니 센티미터.
그치. 그치. 자, 봐봐. 아까 우리 얘랑 얘랑 같은 길이라고 했지. 그쵸? 얘랑 얘랑 같은 길이죠?
음.
그러면 요거 나누기 이랑 요거 나누기 이도 어때야 돼?
같아요.
아야.
어, 같은 길이를 똑같은 수로 나누면 얘네 둘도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이제 또 여기다가 열 배 하면 밀리미터 되니까 그 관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나 또 질문한다.
오.
미터가 센티미터 될 겁니다. 몇 배 해야 되나요?
열 배.
백 배. 백 배!
백 배.
그래.
열 배로 했었나?
백 대 맞기 전에 잘 생각했어. 얘들아, 일 미터는 몇 센티미터야?
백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그치. 센티미터 될 거면 백 배죠? 그래서 요거 백 배 하면 뭐 돼요?
팔백팔, 팔백사십사.
백사십사 사십사.
그치. 그럼 팔백사십사 센티미터 나누기 사는
이백십일.
이백십일. 팔 점 사사 미터 나누기 사는?
이 점 일일.
이 점 일일.
그럼 두 길이는 같은 거다, 다른 거다? 같은 거다.
같은
같은 거죠. 얘랑 얘랑 같았잖아. 그러면 두 결과도 같은 길이여야지. 단위는 다르지만. 자, 그리고 이 번 볼게요. 이거 아까 했던 얘기야. 요, 요거, 요거. 일단 육백구십삼이 육십구 점 삼 됐어. 몇 배 됐대요?
십분의 일 배. 영 점 일 배.
그치? 어, 영 점 일 배 됐다는 거지. 십분의 일 배? 그럼 몫도 십분의 일 배 되기로 했었죠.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답은?
이십삼 점 일.
그쵸. 자, 한 번 더 볼게요. 이번엔 육 점 구삼 됐습니다. 몇 배 된 거예요?
백분의 일.
백분의 일. 그럼 우리도 백분의 일 해가지고
백분의 일. 이 점 삼일.
이 점 삼일.
그치. 자, 삼 번은 아주 착한 문제예요. 계산까지 다 해줬어.
와,
우와, 정말 착하다.
우리는 점만 찍어주면 돼요. 삼 번.
우와, 우와.
지금까지 본 문제 중에 제일 착해.
자, 앞에 찍을 거야? 뒤에 찍을 거야?
뒤에.
뒤에.
뒤에. 그치. 소수 한 자릿수니까 우리도 한 자릿수. 앞에 찍어, 뒤에 찍어?
앞에.
앞에.
네.
앞에. 그쵸.
와, 레전드.
소수 두 자릿수니까 우리도 두 자릿수. 네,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오십칠 쪽 세로셈.
와.
죄송합니다. 아, 이건 친절하게 계산 안 되네.
아, 어느 정도 해주긴 했어. 자, 일단 첫 번째 몫 뭘 써요?
오. 어, 어, 이십.
몫. 어, 어, 이지. 이. 그러면 이십이. 하고 일 남았고 팔 내려왔죠?
점 올라.
점 어디다 찍어야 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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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자리 그대로. 그 다음 뭐, 뭐 써요?
삼.
그치. 자, 계속 할게요. 첫 번째 몫은 오. 오.
오.
그래서 삼십오 하고 일 남고.
그냥 좀 안 찍어도 돼요? 이건?
두 번째 소수점.
아, 이거는 왜?
네.
이. 이. 소수점 두 번째.
지금 소수점 찍고, 그죠? 정석은 소수점 먼저 찍습니다.
어.
하고 이 해서 사 남고 마무리하면 그치. 오 점 이칠.
어, 생각보다 쉽네.
어. 예.
음, 음, 음.
얘들아, 우리 어, 많이 배우고 있는데 올챙이 적을 생각해야 돼. 뭔 말이냐면 우리 소수 곱셈 배울 때 소수 곱셈도 사실 이, 이거 하면 이거 일 점 육인 거 알잖아.
왜 이리 무섭대? 네.
네.
근데 이제 자만해가지고 어, 나 자신 있어. 소수점 찍으면 되지 해가지고 이거 안 찍고 다 계산해놨다가 그냥 숙제 내는 경우 분명 있었거든요.
네?
있어. 여기 중에 있었어. 이거 좀 나중에 찍어야지 해놓고 안 찍는 사람 있었거든요.
나였나? 응.
여기도 똑같아요.
알파!
여기도 똑같아요. 우리 내가 어릴 때 이런 실수 했었으니까 크면 실수 안 해야 돼.
점을 잘못 찍어서 안 찍은
점 찍는 거 잊지 마. 나 분명 강조했다.
누구?
넵.
그럼 다음 시간에 봐라. 숙제 검사했는데 또 소수점 때문에 틀린 사람 분명 나온다.
그 사람 숙제 추가해요.
어, 그래요?
어,
좋아요.
아니, 아니, 저 빼고요.
아니, 은호야. 은호야 때린.
저 빼고요.
너부터 확인할 거야.
은호야 때린다. 아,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은호야, 너 때린다.
안 돼요.
<laughs> 너 빼고.
선생님, 정, 정윤이가 있잖아요.
네.
은호야, 너 때린다 이래요.
아니야, 안 와, 진짜 살벌하다.
이렇게 주세요.
때리면 안 돼. 학원 밖에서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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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학원 밖에서 때리면 음.
어?
음.
네, 바로 튀겨.
<laughs> 자,
은호 오늘 반칙 갈 예정.
아, 계산 계속 해볼 거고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몫이 이게 나누어 떨어지긴 하는데 몫이 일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영 점 뭐가 나오는 식을 볼 거고.
에?
네. 아, 내 운동화 나왔다.
자, 한번 보자.
음.
예를 들어서 네.
그렇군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거 얼마죠? 왜 답이 안 나와? 얼마야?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제일 똑똑해요. 제가 제일 먼저 했습니다.
어?
저는 빼고 다 혼내주십시오.
멍 때리고 있었어요.
아니 아니 어차피 별 차이 안 나잖아.
말하다 버렸어.
얘들아, 내가 어제 사, 내가 어제 사 학년 수업을 했는데 사 학년 애들이
사람
이, 이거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어, 근데 사, 애기들이라서 시간이 좀 걸렸었거든?
일, 일.
너네가 더 걸렸어. 이것들이 그냥 십이 나누기 사를 이렇게. 아유, 그냥. 자, 일단 아우, 예,
왜 얘는 잘해서 그랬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됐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변형시킬 거고요. 요렇게 바뀔 겁니다. 얘들아, 나누어지는 수가 몇 배 됐어요?
영 점 일 배.
영 점 일 배 됐지.
십분의 일 배.
어, 십분의 일 배 됐죠.
얘들아, 연애하지 말고 공부해.
지우야, 얘네가 알아서 하겠지.
네.
그럼 끊지 마.
네. 네.
연애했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얘들아, 그러면은 얘도 몇 배 돼야 돼?
영, 영 점 일 배.
일 배, 십분의 일 배.
영 점 삼.
영 점 일 배 돼야지, 그치? 그래서 답은 뭐야?
영 점 삼.
영 점 사.
그치, 영 점 삼. 그래서 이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몫이 일보다 커요, 작아요?
영 점 작아요.
그쵸?
작아요.
어, 이런 경우를 볼 건데 이거를 이제 자연수 나눗셈 관계를 확인해서 보면은 금방 나오긴 해요. 근데 우리가 언제까지 이거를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분수의 나눗셈인 거고, 자, 이거 일단 분수로 바꿔봐요. 계세요? 분수요?
십분의 십이.
십분의 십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이거 어떻게 나눌 거야?
어, 저는요, 십분의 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고 싶어요.
십이 나누 십, 십이하고
뭐해? 우리 안 그러기로 했죠?
에,
에.
십분의
분자랑
어.
십분의 십이 나누기 사.
자연수랑
그쵸, 그쵸. 분자 나누기 자연수 하기로 했죠.
삼.
그럼 이거 뭐야?
삼.
삼. 십분의 삼. 십분의 삼.
십분의 삼.
뭐 하는 거야, 지우야?
그래서 답은 뭐예요?
영 점 삼.
영 점 삼.
십분의 사십오 도 읽어야 돼.
아, 아.
삼만.
일단 여기까지 됐죠?
네.
네. 분수의 나눗셈 할 수 있고요.
네.
세로셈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중요할 것 같아. 자, 세로셈 있는 그대로 써요. 우리 늘 그랬듯이. 그래서 우리 평소에도 앞에서부터 나누잖아. 그래서 이랑 이랑 나누어지니까 이 위에다가 몫을 썼지. 그 다음에 사랑
네.
네.
이랑 나누어지니까 사 위에 몫을 썼지.
네.
근데 안 나눠지면 우리 어떡하죠?
영.
영.
그 뒤로 가죠.
네. 네.
어, 한 칸 비워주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나누기 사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여기 몫 쓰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리 그러면은 이로 넘어가잖아. 그럼 우리는 십이 나누기 사를 하긴 할 거야.
네. 네.
그래서 삼이긴 하거든? 근데 뭐 찍어야 돼?
네.
소수점.
소수점.
그치? 그럼 이제 어떤 똥 바보는 점 삼이 답인가요? 하고 물어보거든요. 점 삼이겠어요?
어, 방금 말할 뻔했다.
아함.
그러니까 점 삼이겠어요? 답은 뭐겠어요?
아함.
영 점 삼.
영 점 삼.
그치.
점 삼.
네, 점 삼 아니고 빈 공간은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래서 영 점 삼에서 영이 이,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야 돼요.
어, 선생님, 근데 답을 분수로 써두면은 그것도 틀린 거라고 되나요?
자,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말이 왜 이렇게 느려?
소수의 나눗셈이니까 소수로 써야 돼요. 자, 요거 한번 연습해 보자. 어떻게 해요? 스타트.
어, 일단 영 점.
영 점. 그렇지. 얘가 안 나눠지니까 영이랑 점을 먼저 찍고, 그러면 오십사 나누기 칠 하는 거네요?
영. 네.
뭐예요?
칠. 칠.
칠?
칠.
칠.
뭐야? 사십?
구.
구.
사십구.
뭐야?
오십칠.
오십칠.
아, 아 이거 안 나눠지네. 내가 숫자 잘못 설정했다.
어.
음, 요거 할게요. 그러면은 요거겠네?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그러면 뭐예요? 나머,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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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는 요렇게
우와.
할 수 있죠?
네.
안 나눠지면 한 칸 뒤로 가서 하면 되고 영 점 붙이는 거 잊지 말고.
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십이 나누기 삼은 또 또 오래 걸린다. 이 양반들아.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먼저
어, 어,
오케이, 좋아요.
했어요.
저거랑
저도
네.
저거랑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저한테 뇌정지가 좀 와서.
했어요. 난 저거 했는데 왜 안 말했냐?
자, 십이가 십분의 일 배 됐습니다. 그러면
네.
영 점 사.
삼은 영 점 사.
영 점 사.
좋아요. 이거 나누기 육 하면
아, 진짜.
어, 사십구.
어? 사십.
사십구? 사십구.
네.
네. 하고 그 다음에 몇 배 됐어요?
영 점 사.
영 점 사구.
영 점 사구.
아, 백분의 일 배 됐어요.
백분의 일 배.
그래서 우리 지금 대화 나누고 있는 거 맞죠?
영 점 사구 배.
네.
<laughs>
너무 잘 대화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얘들아, 괄호 일 번은 뭐로 바꾼 거야?
어...
분수요.
그쵸? 그럼 이거 분수로
이십오. 아니, 십분의 이십오.
십분의 이십오. 십분의 이십오. 그래서 이십오를 뭐랑 나눈다?
오, 자연수.
오.
그치. 네, 자연수랑 나눈다. 그럼 십분의 그래서 답은 오.
오. 영 점 오.
영 점 이. 난, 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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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그 다음. 자, 이거 분수로 바꿀게요.
뭐야?
백분의 육백오십칠.
백분의 육백오십칠.
그래서 분자랑 자연수랑 나누기로 했었고요.
나 왜 영 점?
나누기 구 하면?
사십삼.
어우.
어?
그러네.
왜 이렇게 빨라?
그래서 답은?
영 점 칠삼.
나 이미 써져 있어.
써져 있다고?
왜 이렇게 빠르지, 얘네들?
아, <laughs> 얘지. 아, 얘 이미 했잖아.
어, 나는 저거 하려면 한 십 분은 들어갈 거야.
자, 그 다음.
동문제 풀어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십이 나누기 삼 할 때도.
얘들아,
네?
아마 대부분 다 계산해서 푸는 문제일 텐데 그 오십구 쪽에 오 번.
네. 잠깐만요.
는 계산하는 문제 아닙니다.
선생님.
잠깐만.
네.
자, 오십구 쪽에 오 번 봐봐요.
어, 어?
이거 계산하는 문제 아니거든요.
네, 딱 보이네요.
답 뭐게?
보여요. 니은, 디귿, 디귿.
니은. 니은.
디귿.
또, 또 더 없고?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니은, 디귿.
그쵸. 우리 어디만 보고 판단하면 돼?
어, 자연수랑.
앞에 자리.
어, 자연수. 앞부분만 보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 우리 방금도 이제 나눗셈 시작할 때 자연수랑 먼저 나누려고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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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얘도 삼 나누기 삼 되니까 분명 일보다 클 거고, 오 나누기 칠은 안 되니까 이거고, 사 나누기 육 돼, 안 돼?
안
안 돼요.
안 되니까 얘고, 구 나누기 팔은 돼, 안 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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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래서 얘는 아니고. 어, 그래서 계산 안 하는 문제도 나올 거니까 센스 있게 풀어보고요.
답 지금 써요?
방금 전에
네?
답 니은 디귿 써요?
니은,
네. 은호 아까 무슨 말 할라 했어?
방금 전,
아니에요.
네.
아, 전 니은이 일보다
뭐야?
아니에요.
큰 줄 알았어요, 방금 전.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
위험합니다.
공장 백 대.
상식이 부서질
음, 또 문제를,
상식이 부서졌네요.
상식이 무슨
어, 문제 뭐 다 쉽네요.
아, 숙제할 때 조금씩 건너뛸 수 있어서 좋은데요.
진짜요? 아, 방금까지
선생님, 오늘
괜찮고요.
자.
칠십오 쪽까지 내는 거 어떨까요?
아이, 왜 그러니 진짜.
아니.
육십 쪽까지.
육십삼까지. 육십삼까지.
육십 초.
아니, 그래도 양심 있기.
육십삼까지가 맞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러게요. 아니, 딱 공으로 끝나요.
아, 딱 맞아 떨어져야지 이게
네.
육십.
딱 기분이가 좋거든요.
육십칠 쪽까지요.
육십칠 초까지요?
네.
아니, 우리 뒤를 안 배운대도요.
아니요, 육십일 쪽까지 낸 다음에, 아니다.
몇 쪽인 거예요, 저기?
육십삼 쪽까지 낸 다음에 다른 책.
그냥 육십 쪽까지 내시는 건 어때요?
삼까지 해야지.
아, 저기 있다. 그러네. 그럼 육십삼. 아, 선생님 오십구 쪽까지는 어떨까요?
얘들아.
애들이 자기만의 망상을 펼치고 있어요.
네, 육십삼. 안 돼.
얘들아.
네.
오 대 일이야, 오 대 일. 니네가 입을 열면 입이 다섯 개인데요. 저는 입이 하나예요. 한마디씩만 하셔도 제가 지거든요. 그만 말해요. 네. 자, 우리 저랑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런가.
자, 육십삼 쪽에 십일 번 보세요.
어, 이건 없어요.
육십삼 쪽에, 아, 숫자를 냈다.
엄마?
육십삼 쪽에 십일 번.
맞았어요.
저기가 반이죠.
어, 예쁘다.
돌린 거 아니야?
아, 아니까. 자, 이거 볼게요. 책을 봐야 돼요. 지금 색 다릅니다. 화면이랑.
아하,
네.
책 보시고.
어쩐지.
자, 무게가 같은 빨간색 구슬 세 개와 무게가 이 점 일육 그램인 파란색 구슬 한 개를 올려놨는, 올려놨는데 오른쪽과 같아놨습니다. 빨간색 한 개를 물었네요. 그러니까 둘이 무게가 어떻다는 거예요?
네.
같다는 거예요.
같다.
아요.
어.
나누기 삼.
오, 그쵸?
이 점 일육 나누기 삼.
그쵸? 빨간색 세 배가 파란색이라는 거니까 나누기 삼이지? 그럼 뭐 나누기 삼?
네.
이 점 일육 나누기 삼.
이 점 일육 나누기 삼.
그치. 그럼 이거 어떻게 해? 먼저?
일단 이 안 되니까 영 쓰고 점
칠. 영 점 일, 영 점
그치.
쓰고 그
그 다음에
영 점 칠.
다음에
그치.
칠.
칠 하고
칠 쓰고 이,
이.
그치.
이.
이 하고
영 점 칠입니다. 선생님, 근데 만약에
그램.
그래.
어.
나누어 안 떨어져 있다면 어떡해요?
까지 있어요. 영 점 칠이요.
나누어 안 떨어져 있다면 어떡해요?
그거 뒤에 나와.
은호야, 다음 시간에 한다고 했지, 그거는.
오!
내가 물어봤어.
그렇구나.
수업을 집중을 하자.
아니 내가 Yes, I.
네.
기분 좋아.
이제, 이제 어느 정도 다 연습이 됐겠죠?
몇 살은 남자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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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너희 문제 풀리면 되는 거잖아요?
네?
선생님, 다음 주에 꼭 뽑기 해야
아, 문제, 아.
아.
돼요.
질문 있으신 분 일단.
없어요.
없어?
아. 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오케이. <laughs>
아니에요, 없어요.
제가 할 질문이 있을 거요?
없는 질문 만들어내지 말고.
엉뚱한 질문일 것 같아요.
제가.